자, 그러면 그럼 그 옆에도 열기 버튼이 하나가 더 있죠. 지금 세 개가 있는데, 어, 나 이 골프맨 영상을 어, 캘코베키아 스윙으로 바꾸고 싶다. 이럴 때는 새 파일을 여는 게 아니라 그 옆에 보시면 열기 버튼이 있습니다. 지금 열려져 있는 파일 자체를 다른 걸로 바꿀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자, 누구 걸로 바꿔볼까요? 캘코베키아. <clears throat> 지금 캘코베키아 영상이 나왔죠? 지금 이 두 개의 기능의 차이는 하나는 기존 창을 놔둔 상태에서 새로운 창을 열 때 쓰는 거고, 그 옆에 있는 버튼은 기존 창에 다른 영상을 넣을 때 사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정보 저장이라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그 어떤 정보를 저장을 하는 거냐면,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실제로 여기 보시면은 밑에 보시면은 그 바가 이렇게 보이시죠? 안 보이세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요 단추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네, 이거거든요. 실제 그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런 영상들은 그 편집이 다 되어 있는 겁니다. 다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스윙을 촬영을 하다 보면, 제가 이제 어제 그 작업을 하느라고 그 회식에 참석을 했는데, 촬영을 하다 보면 불필요한 동작들이 많습니다. 아무리 뭐 능숙하신 분도 그 촬영을 하다 보면 막 어드레스 때 막 뭐 시간 끄시는 분도 계시고 하다 보면 파일 용량이 예전에 저런 비디오 카메라를 가지고 컴퓨터 파일을 옮겼을 때는 굉장히 컸어요. 파일 자체가. 근데 디지털 카메라는 어떻습니까? 파일 용량이 작죠? 그러니까 굉장히 빨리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자, 내가 레슨을 하려고 그러면 불필요한 동작들이 있죠. 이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도 사, 살짝 움직이죠. 이 정도면 괜찮은데 굉장히 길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그 지점과 지점을 구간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어드레스 시작이다. 그러면 자, 얘를 드래그를 하셔도 되고요. 오른쪽 버튼을 두 번 누르셔도 됩니다. 그러면 한꺼번에 오죠. 자, 자, 피니시가 여기서 끝났다. 그러면 얘 이 버튼을 오른쪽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자동으로 옵니다. 이 상태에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 딱 그 구간에 대해서만 플레이가 됩니다. 자, 지금 아까 제가 이 설명을 왜 드렸냐면 여기 보시면 정보를 저장하는 기능이 있어요. 매번 이렇게 하려고 하면 불편하겠죠, 그죠? 매번 이렇게 하려면 성가십니다. 자, 구간 설정을 저장을 해주고, 또 어떤 부분이 있냐면 왜 그 티비나 이런 데서 보시면 선 그리기 많이 보셨죠? 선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잘 보이시게 빨간색으로. 자, 아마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시는 그런 기능들인데 보시면, 자, 이렇게 선을 그려놨어요. 근데 이 정보 자체를 컴퓨터가 저장을 해주고 있으면, 파일 영상이랑 같이 저장을 해주고 있으면 다음에 다시 할 필요가 없겠죠. 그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 뭐냐면, 그 써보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각각의 프레임마다 다른 그리기 도구를 쓸 수가 있어요. 한번 해놓으면 그게 계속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불필요할 땐 지우시면 돼요. 자, 보시는 게 가장 빠를 것 같아서 제가 예를 들어서 이 지점에서 샤프트가 공을 향해야 된다 라는 레슨을 했단 말이죠. 그, 그 다음 거로 갔어요. 그러면 노란색 선이 이제 필요가 없어졌죠. 그죠? 그러면 노란색 선을 더블 클릭하시면 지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는 있고 지나가면 없죠. 없어지죠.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이 상태에서 완전히 다 지워볼게요. 지우고 자, 이렇게 그렸어요. 이런 화면을. 그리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속도가 빠르니까 속도를 좀 맞추게요. 보시면 그죠? 그러니까 제가 막 전문적으로 지금 레슨을 뭐 해야 되고 분석을 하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냥 제가 그 편하게 그림을 그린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질문을 많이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프린트 할 때, 프린트 할 때 지금 그 가로 세로 잘 모르시는 분들 계세요. 의외로 저 그것 때문에도 전화가 많이 오는데, 여기 보시면은 파일에 보시면은 용지 설정이라고 저희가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편하게. 그래서 이 프린터가 연결되어 있으시면 여기 보면 세로 가로가 있거든요. 세로로 만약에 해놓으시면은 어떻게 나오냐면 이 상태에서 지금은 이렇게 전면에 이렇게 나옵니다만 세로로 되어 있으면 이렇게 나와요. 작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만약에 정보를 저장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디스크처럼 생긴 거 있죠? 그걸 누르셔도 되고, 자, 정보를 저장하지 않고 제가 이 화면을 없애겠다 하고 화면 창을 닫으려고 X 표시를 눌렀더니만 이 변경된 정보를 저장하겠냐고 물어보죠. 그러니까 유실될 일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 그럼 또 얼마든지 또 다시 하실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이 정보를 저장하겠다 싶으시면 얘를 누르시면 되고, 아니다 싶으시다면 아니요. 저는 아니요로 하겠습니다. 자, 다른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어제 찍은 영상을 하나 열면서 현장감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우진 프로님 계시죠?
네.
네, 고우진 프로님 스윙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고우진 프로님. 자, 어제 좀 역광이라서 그런데 제가 이제 속도를 낮출 테니까 한번 보시죠.
속도를 낮춰서 두세 번 반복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스윙을 보시면서, 자, 옆에 계시긴 하지만, 자, 이 자리는 어떤 자리냐면, 일단 첫 번째, 진단하는 걸 한번 해보자고요. 진단. 스윙을 어떻게 진단할 것이냐. 참고적으로 저는 전문적인 티칭 프로나 골프를 전문적으로 교육받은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아마추어 골퍼인데 저 핸디는 좀 낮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냥 고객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상태에서 같이 잘못을 한번 지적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한번 스윙을 한번 천천히 한번 보시죠. 제가 여러분들 스윙을 다 촬영을 하고 나서 저도 똑같은 조건에서 똑같이 한번 쳐봤습니다. 근데 참 보기 민망할 정도더라고요. <laughs> 제 스윙이. 그 사실 뭐 잘 치면은 가끔 이렇게 칠자도 그리고 그 못 쳐도 이렇게 팔자는 한, 그리는데, 그 어제 이제 환경 자체가 사실 좀 그 별로 좋지는 않았죠, 그죠? 구두 신으시고 어, 장갑도 없이, 그것도 여자분이 남자 채 가지고 치시고 내 채도 아니고 굉장히 힘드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감안하고, 그 다음에 그 뭐 여기서 어떤 스윙이 잘못됐습니다, 뭐 뭐가 잘못됐습니다라고 해서 고호진 프로님이 기분 나쁘시겠어요? 그런 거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일단 고프로님이 본인 스윙을 보셨을 때 첫 번째 느낌이 어떠세요?
민망하죠.
민망하죠? 대부분이 다 그렇습니다. 저는 제가 제 스윙을 볼 때마다 민망해요. 아, 필드에서 치면 공이 똑바로 잘 나간단 말이죠. 근데 막상 그거를 내가 보면 정말 민망합니다. 근데 일반 고객들은 어떻겠어요? 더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기회를 자꾸자꾸 만드세요. 자, 이제 정밀하게 들어가기 전에 한번 얘기 한번 해보시죠. 프로님이 보시기에 본인 스윙이 어떤 문제가 있으신 것 같아요? 진단을 해본다 한다면, 자, 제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일단 정지를 한번 시켜볼게요. 자, 정지를 시킨 상태에서 아까 저희가 봤었던 그런 어드레스와 그 다음 동작들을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 나서 의견. 자, 내가 프로예요. 내가 프로인데, 그러니까 그 가정을 하자라는 거죠. 자, 내 학생들한테 지금 그 회원들한테 레슨을 하고 있어요. 아까 저기 연가에서 근무하셨다는 프로님 한번 말씀 한번 해보시죠.
그래요. 들렸고.
여기까지 뭐가 문제가 있을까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잘 안 보입니다.
네?
잘 안 보여요, 희미하게.
잘 보이는데요, 여기서?
잘 보이는데.
화면이 안 보이는 게 아니고 동작 자체 섬세한 면이 안 보여.
<laughs>
손목이라든지 이런 게 잘 안 보인다는 얘기지.
아, 그런 부분들은 그 실제 이제 빔 프로젝트를 타고 들어가기 때문에 화질이 좀 저하되는 부분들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손목을 쓰는지 어떻게 되는지 체중 이동을 어떻게 하는지 안 보이고 화면이 겹쳐버리니까 잘 안 보이잖아요.
아, 그럼 화면을 겹치지 않은 상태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는 상태에서 천천히 한번 가봐요.
아, 그래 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한 프레임씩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요. 몇 번 아이언 치셨어요?
칠 번.
칠 번이요. 이제 가장 많은 그 골퍼들이 보이는 증상이죠. 지금 보시는 분들이. 자, 이제 한번 말씀을 한번 해보시죠. 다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백으로. 자, 그 스윙을 분석하실 때 저는 이제 뭐 여기 협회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가고 굉장히 다양한 능력을 갖고 계신 분들이 스윙 분석하는 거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떤 뭐 지식을 전달하는 사람의 입장이 아니라, 그러니까 경험을 공유한 사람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사실 저 정도 스윙을 보시면 아, 어디가 어디가 잘못됐다 머릿속에는 다 있으실 거예요. 근데 말씀을 안 하시죠, 그죠? 네? 프로그램 안 드릴지 모릅니다. 이규수 프로님 말씀 한번 해주시죠. 모르시겠어요? 자, 그러면 자, 뭐 스윙을 분석하는 방법, 자, 진단을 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어떻게 분석을 하냐면요. 자, 스윙을 위에서부터 이렇게 볼까요? 아래서부터 이렇게 볼까요? 오, 일 번 아니면 이 번입니다.
이 번. 아래서.
아래서부터. 그렇죠. 저도 아래서부터 봅니다. 첫 번째 스탠스부터 보죠. 자, 그러니까 한눈에 딱 들어오려고 그러면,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한눈에 싹 안 들어오거든요. 처음에 어드레스를 딱 하면 발서부터 쭉 보자. 그런 느낌을 갖고 다시 한번 그 돌려보겠습니다. 자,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아까 그 막 겹쳐져서 막 보기 불편하다고 하셨던 거 있죠? 그 기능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랬을 때 어떤, 그러니까 훨씬 더 오류를 찾아내는 과정들이 쉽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의견을 여쭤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제가 이제 스윙을 분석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스윙의 스타트를 봅니다. 처음에 아, 뭐 스탠스의 간격서부터 어드레스, 뭐 여러 가지 포인트들, 이런 부분들은 이제 뭐 잠시 후에 최 프로님이 진행을 하시겠습니다만은, 자, 스윙의 스타트 자체가 지금 제가 볼 때는, 그죠? 자, 지금 이 기능은 아까 제가 그냥 어니엘스 스윙을 가지고 했을 때는 거의 변화가 없었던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동영상을 찍어서 일반적인 골퍼들 아니면 일반적인 프로들, 프로님들 스윙을 찍어서 보면 굉장히 변화가 많습니다. 지금 그 측면 같은 경우에도 헤드가 움직이고 있죠, 그죠? 많이 움직이고 있죠. 근데 더 진행되면 더 움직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고프로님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분보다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 스윙이 괜찮아서 이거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다른 분들은 훨씬 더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보시면은, 자, 그 다음 동작들이 하나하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임팩트 때 다시 머리 위치가 돌아오고 있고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투영 기능, 투영 기능이 실제 레슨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를 보여드린 거예요. 지금 제가 이 자리에서 뭐 고프로님의 스윙이 뭐가 잘못됐습니다, 뭐가 어떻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얘기하려고 보여드린 게 아니고 실제 레슨 현장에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보여드린 거예요.